지금 여기는 어딥니까?
우리 선산이요.
음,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쑥 캐고 있어요.
어, 쑥을 캘 줄 아세요?
당연하죠. 오, 쑥. 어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쑥. 봐봐. 쑥. 해봐. 어, 깨끗하다.
쑥 얼마만큼 캤어요?
어, 쑥 여기 많다. 쑥국 한번 끓여봅니다.
어,
보이나? 오, 여기 우리 선산인데 쑥 제법 많아요. 어, 깨끗하다, 쑥.
저 나무는 무슨 나무예요?
뭐요? 뭐? 동백. 이리 와보세요. 동백. 동백꽃. 어, 하얀색 동백꽃, 빨간색 동백꽃. 이건 하얀 꽃. 하얀 동백꽃. 오! 넘어진다.
조심하세요.
네.
쑥 많이 캐세요.
음.